요즘 방탄커피 정말 핫하죠? 바로 그 핵심 재료 MCT 오일에 대해 오늘 제가 사용자 설명서처럼 하나부터 열까지 싹 다 알려드릴게요.
네, 맞아요. 그 방탄커피의 풍미, 그리고 키토제닉 식단 하시는 분들의 그 넘치는 에너지의 비밀, 그 중심에 바로 이 MCT 오일이 있었던 거죠. 아니, 도대체 이게 뭐길래 다들 이렇게 열광하는 걸까요?
자, 그럼 궁금증을 바로 풀어봐야겠죠? 첫 번째 섹션에서는 MCT 오일이 도대체 뭔지 그 정체부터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MCT는 중쇄지방산이라는 말의 줄임말인데요. 이름이 좀 어렵죠? 그냥 중간 길이 지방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다른 지방들보다 분자 사슬의 길이가 짧다는 건데 바로 이 길이의 차이가 우리 몸에서는 정말 어마어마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자, 여기 비교를 한번 보세요. 우리가 보통 먹는 올리브 오일 같은 지방은 일반 연료에 가까워요. 소화도 좀 느리고 쓰고 남으면 차곡차곡 몸에 저장되죠. 근데 MCT 오일은 완전 달라요. 이건 뭐랄까, 우리 몸의 고속연료 같은 거예요. 복잡한 소화 과정은 거의 패스하고 간으로 그냥 직행해서 바로 에너지로 짠 하고 바뀌는 거죠.
아니, 고속연료라니 좀 더 궁금해지지 않으세요? 그럼 이 똑똑한 연료가 우리 몸에 들어가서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지 그 과학적인 원리를 한번 들여다보죠. 일반 지방이 구불구불한 국도를 따라서 천천히 소화기관을 거쳐갈 때 MCT는 말이죠. 그냥 간으로 바로 뚫려있는 고속도로를 타고 쌩 하고 달려가는 거예요. 목적지는 어디냐? 우리 몸의 에너지 공장, 바로 간입니다.
자, 간에 도착하면 어떻게 되느냐? MCT는 케톤이라는 엄청난 슈퍼 에너지원으로 변신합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게 바로 MCT 오일이 주목받는 이유고 저탄고지 다이어트, 키토제닉 식단의 핵심 엔진이 되는 원리인 거죠. 이렇게 만들어진 케톤은 혈액을 타고 우리 온몸, 특히 뇌까지 구석구석 퍼져나가면서 직접적으로 에너지를 팍팍 공급해주는 겁니다. 어때요? 고속연료라는 별명이 정말 찰떡같이 어울리지 않나요?
오케이, 고속연료라는 건 이제 알겠어요. 근데 그래서 이걸 먹으면 우리 몸에 뭐가 좋은데? 하는 질문이 당연히 나오겠죠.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하실 부분, 바로 그 잠재적인 건강 효과들입니다.
와, 기대할 수 있는 효과가 정말 다양하죠? 첫째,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포만감을 줘서 아, 이제 그만 먹어야겠다 하는 신호를 주거든요. 운동할 때 부스터 역할도 하고요. 장 건강이나 혈당 관리에도 긍정적이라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이 많은 장점 중에서도 특히 주목해야 할 게 바로 뇌에 미치는 영향이에요.
우리 뇌에는 혈뇌 장벽이라는 아주 깐깐한 경비원이 있어서 아무 에너지나 막 통과시켜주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 케톤은 그 경비원을 통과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지방 기반 에너지원이라는 거죠. 뇌에 포도당 말고 새로운 고급 연료를 넣어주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론은 이쯤 하면 충분한 것 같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그래서 어떻게 먹어야 하는데? 에 대한 답을 찾아봐야겠죠? 실용적인 사용자 가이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기서 황금률, 이거 하나는 꼭 기억해 주세요. 무조건 천천히 시작하기입니다. 좋다고 처음부터 막 한 스푼씩 드시면 배가 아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 아주 작은 티스푼으로 시작해서 우리 몸이 적응할 시간을 충분히 주셔야 합니다. 아셨죠?
어떻게 먹냐고요? 방법은 생각보다 정말 간단해요. 제일 유명한 건 역시 방탄커피에 넣어 마시는 거고요. 평소에 먹는 샐러드 드레싱이나 스무디, 요거트에 그냥 쓱 섞어주기만 해도 끝입니다. 정말 쉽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경고가 하나 있습니다. 이건 빨간 펜으로 별표 5개 치셔야 해요. MCT 오일은 열에 굉장히 약해요. 발연점이 엄청 낮거든요. 그래서 절대로 튀김이나 볶음 요리에 쓰시면 안 됩니다. 그냥 차가운 음식에 뿌려 먹는 용도라고 생각하시는 게 제일 안전해요. 이건 꼭 지켜주세요.
자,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똑똑한 소비자가 되기 위해 반드시 알아두어야 할 몇 가지 주의사항들을 짚어볼게요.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아무리 몸에 좋다고 해도 MCT 오일도 결국은 지방입니다. 칼로리가 없는 게 아니에요. 한 큰술에 무려 130칼로리나 돼요. 밥 반 공기 정도죠. 그냥 원래 먹던 거에 이것만 추가로 드시면 당연히 살이 찌겠죠? 제가 아까 왜 그렇게 천천히 시작하라고 목 놓아 외쳤는지 이제 아시겠죠? 갑자기 너무 많이 먹으면 이렇게 배가 아프거나 설사를 하는 등 소화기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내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 당뇨나 간질환 같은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꼭 의사 선생님과 먼저 상담하셔야 하고요. 평소에 위가 좀 약하다 하시는 분들은 빈속에 드시기보다는 음식에 섞어서 드시는 게 속쓰림을 예방하는 좋은 팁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진짜 꿀팁 하나 드릴게요. 어떤 MCT 오일을 사야 할지 고민되시죠? 성분표를 한번 보세요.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중에서도 C8, 즉 카프릴산이라는 성분이 가장 빠르게 에너지로 전환되는 에이스 선수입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C8 함량이 높은 제품을 고르는 게 가장 효율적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네, 여기까지가 MCT 오일에 대한 사용자 설명서였습니다. 이제 이 설명서를 손에 쥔 여러분의 선택만 남았네요. 여러분의 몸이라는 엔진에 이 고속 연료를 한번 넣어보시겠어요?